아나스타시아가 가르쳐준 나만을 위한 약성분을 함유한 식물 재배하기. 씨앗에는 엄청난 양의 우주 정보가 들어있다. 그 정보는 양과 질에서 사람이 만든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 이 정보 덕분에 씨앗은 살아나야 할 때와 성장해야 할 때를 초 단위까지 정확히 안다. 땅에서 어떤 영양을 취해야 할지, 태양, 달, 별 등의 천체가 내는 빛을 어떻게 이용해야 할지 안다. 어떻게 커야 할지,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지 안다. 열매의 본래 목적은 사람의 생명 유지다. 열매의 본래 목적은 사람의 생명 유지다. 열매는 사람들이 만드는 현재 또는 미래의 어떤 약보다 사람의 병을 싸워 이기는데 더 효과적이고 강하다. 씨앗은 이를 위하여 사람의 상태에 대해 알아야 한다. 그러면 특정 사람의 치료를 위해 혹은 그가 앓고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발생할 수 있는 병 치료를 위해 식물이 익어가는 열매에 적절한 함량의 물질을 담을 수 있다. 텃밭에서 자란 오이, 토마토 또는 기타 모든 작물의 열매가 이런 정보를 담기 위해선 이렇게 해야 한다. 심기 전에 씨앗을 하나 또는 작은 씨앗이면 여러 개를 혀 밑에 물고 구 분 이상 있는다. 손바닥에 씨를 뱉어서 양손으로 포개고 이 씨앗을 파종할 땅에 맨발로 삼십 초간 서 있는다. 손바닥을 펴서 씨앗을 조심스레 입에 가까이 댄다. 심장에 있는 공기를 씨앗에 숨쉬어 내뱉는다. 입김으로 씨앗을 따뜻하게 해주면 사람에게 있는 정보를 작은 씨앗은 알게 된다. 손바닥을 펴서 씨앗을 하늘의 빛들에게 보여주며 약 삼십 초간 있는다. 그러면 씨앗은 자기가 싹틀 순간을 정한다. 모든 별들이 씨앗을 돕는다. 자기를 위해서라도 싹에 빛을 선사해야 한다. 그 다음 씨앗을 땅에 심을 수 있다. 이때 절대로 물을 주어서는 안 된다.
씨앗을 땅에 심을 때 절대로 물을 주어서는 안 된다. 심을 때 물을 주게 되면 침과 그 속에 든 정보를 씨앗이 취하지 못하고 씻겨져 나간다. 파종 후 삼 일 밤이 지나고 나서 물을 줄 수 있다. 파종은 채소마다 길한 날을 택한다. 음력에 따른다. 좀 일찍 심어도 물을 주지 않으면 괜찮다. 늦으면 아주 좋지 않다. 싹이 나오면 옆에 자라는 잡초는 모두 다 제거하지는 않는다. 잡초를 종류별로 최소 하나씩만이라도 남긴다. 잡초는 깎아도 된다. 아나스타시아의 말에 따르면 씨앗은 이렇게 해서 특정 사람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되고 성장 과정에서 그 사람에게 딱 필요한 에너지를 우주와 지구로부터 최대한 얻어 열매에 담는다. 잡초도 본래의 목적이 있으니 모두 제거하면 안 된다. 작물을 병해로부터 보호해주는 잡초도 있고 정보를 주는 잡초도 있다. 식물은 성장하는 도중에 다른 식물과 소통한다. 가능한 한 보름달 밤에 식물에게 다가가 만져준다. 최소 한 번은 필수다. 아나스타시아는 자신있게 말했다. 이런 식으로 열매를 수확하고 재배한 사람이 직접 그 열매를 섭취하면 육체의 모든 병이 치료되고 노화를 늦추고 나쁜 습관을 고치고 지능도 몇 배나 높아지고 마음이 안정된다. 그 열매는 수확한 지 삼 일 이내에 먹어야 최고의 효과가 난다. 수확한 지 삼 일 이내에 먹어야 최고의 효과가 난다. 이런 방법은 텃밭에 심는 다양한 식물에 적용된다. 오이, 토마토, 기타 등등. 물론 한 이랑 전체를 다 위와 같은 절차대로 할 필요는 없다. 몇 그루만 그렇게 심으면 된다. 위와 같은 방법으로 수확한 열매는 종자가 같더라도 다른 열매와 비교할 때 맛의 차이는 물론이고 성분 분석을 해보면 함유 비율에서 영양가가 높다. 모종을 낼 때 파낸 구덩이 속의 흙을 손가락과 맨발가락으로 쥐었다 놓고 구덩이에 침을 뱉어야 한다. <laughs> 왜 발로? 란 질문에 아나스타시아는 발에 땀이 나면 그 사람의 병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물질이 분비된다고 대답했다.
이 정보를 모종이 받는다. 모종은 이 정보를 열매에 전달하고 열매는 병과 맞서 싸운다. 이따금씩 맨발로 밭을 밟아주면 좋다. 어떤 작물을 재배하지? 아나스타시아는 답했다. 대부분의 텃밭에 있는 다양한 작물이면 좋게. 산딸기, 꼬리까치밥나무, 검은 딸기, 오이, 토마토, 딸기, 모든 종류의 사과, 체리, 꽃 등이 있으면 더할 나위 없지. 이들 작물의 재배 면적, 개수는 중요하지 않아. 온전한 에너지 미세 기상을 갖추는 데 있어 해바라기 한 그루는 반드시 있어야 해. 해바라기 한 그루는 반드시 있어야 해. 일 점 오에서 이 제곱미터 면적에는 반드시 보리나 밀 같은 곡식을 심어야 해. 그리고 최소 이 제곱미터 이상의 잡초섬을 반드시 남겨둬야 해. 이 섬은 인위적으로 조성해서는 안 되고 자연 상태라야 해. 그래서 혹 텃밭에 이 섬이 없다면 숲에 가서 씨앗을 받아다가 뿌려야 해. 담장 너머 가까운데 잡초가 있어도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해? 여러 종의 식물도 중요하지만 식물을 심는 방법, 식물과 직접적인 소통을 하는 방법도 중요해. 그래야 정보가 충분히 전해지거든. 내가 얘기한 파종 방법이 기본이야. 중요한 건 당신 주변에 있는 자연의 일부에게 자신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주는 것이지. 그래야만 치료 효과, 아니 그냥 당신 몸의 생명 활동이 보통 열매 때보다 높아질 거야. 세상에서 야생이라 부르는 자연에는, 그건 사실 야생이 아닌데 사람들이 모르고 있을 뿐이지만, 야생이라 부르는 자연에는 세상의 병을 치료할 수 있는 식물들이 많이 있어. 사람들은 식물들의 본래 목적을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을 거의 다 잃어버렸어. 나는 아나스타시아한테 말했다. 우리 세상에는 약초를 취급하는 전문 약국도 많고 약초 전문 의사나 민간요법 의사도 많아. 하지만 주치의가 있어. 그건 바로 당신 몸이야. 몸은 언제나 어떤 풀을 써야 할지 원래부터 알아. 어떻게 먹고 어떻게 숨을 쉬어야 할지도 알고. 병이 외부로 나타나기 전에 미리 막을 수도 있지. 어느 누구도 당신 몸을 대신할 수는 없어. 몸이 주치의고 하느님이 직접 당신한테만 내린 거니까.
당신이 건강히 살도록 몸이 설명해 주는 거야. 텃밭의 식물들, 그러니까 텃밭의 의사들과 상호관계가 정립되면 식물은 병을 치료하고 당신을 보살필 거야. 식물 스스로 정확한 처방을 내리고 바로 나만을 위해 특별히 효과가 높은 약을 만들 거야. 블라지미르 메그레이, 아나스타시아 일 권.